상장하고 이제 신고가 달성이 연속적으로 정말 몇십 일 나오는 경우도 이제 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시장은 현재 단기 고점 형성 후 좀 쉬어가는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간밤에 이제 미증시가 밀린 것 대비해서는 좀 잘 버텼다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시장 하락 트리거인 무제한도 협상, 언젠가 타결이 되긴 되겠지만 쉽게 갈 것 같진 않아 보이고요. 당연히 가는 길 우리 시장도 좀 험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당연히 리스크 관리 그리고 포트 수익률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종목 선별 그리고 타점이 중요시 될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 이 정도 좀 체크를 좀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이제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 그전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계속해서 질문도 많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은 금양이라는 종목 먼저 간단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이제 몽골 리튬 광산 개발사 지분 60% 인수, 이 MOU 소식에 주가는 빠르게 급등을 좀 했었죠. 주가 보시면 이제 2022년 4월부터 이제 약 4,000원대에 있던 종목이 2023년 4월까지 약 1년 안 되는 시간 동안 거의 9만원대까지 이제 치솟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시 조정을 받아서 5만원대에서 놀고 있는 흐름이죠. 일단 금양하면 이제 떠오르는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일명 배터리 아저씨. 배터리 아저씨로 유명한 이제 박순혁 금양 홍보이사가 회사에 사의를 표하면서 금양의 주가는 더더욱 빠르게 이제 하락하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렇게 9만원에서 5만원 거의 반토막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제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제 몽골 광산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다시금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갈 거다라고 기대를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객관적으로 실적을 먼저 보시면요. 실적을 보시면 정말로 이게 4,000원에서 9만원대까지가 맞나, 창피할 정도로 이제 맞나 싶을 정도로 적자인 상태입니다. 이제 에코프로 말씀드릴 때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뭔가 호재가 떴을 때 이미 나도 알고 있고 옆 사람도 알고 있고 하는 재료라면 그때 그 주가는 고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게 금양이 실질적으로 118조짜리 수주도 아니고 말 그대로 이제 MOU 체결한 거죠. MOU는 이제 업무 협약으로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업무 협약이 당장 매출로 이어지는 상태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이 기대감으로 이미 주가는 1년 만에 거의 4,000원에서 9만 원이면 20배가 뛰었는데 당연히 기대감으로 오를 만큼 올랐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다가 이제 배터리 아저씨가 갑자기 사의를 표한 이유 자체도 유튜브 방송에서 장내 매도와 블록딜 및 교환사채 발행 등을 이제 매각 방법으로 거론을 했고, 회사의 자사주 처분 계획을 특정 채널을 통해서 소수의 투자자들만 미리 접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서 금양은 이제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이 되고, 지금은 사실상 이런 기대감보다는 악재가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도 알고 너도 아는 이제 호재가 됨으로써 이슈는 이제 아웃이 됐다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아직도 다시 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 리튬 개발 산업이 물건을 만들듯이 가시적인 성과를 바로바로 내기는 좀 어려운 산업이라는 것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제 모두 우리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제 보유자분들이 원하는 대로 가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막연한 기대감으로는 어렵습니다. 이제 회사의 실적이나 아니면 이거를 뒤엎을 만한 수주를 따오든지 추가 호재가 나와줘야 되는데요. 사실상 지금으로는 9만 원에서 5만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죠. 근데 다시 여기까지 가거나 여기까지 가거나 아니면 여기를 돌파하거나 하는 이제 그런 흐름은 상당히 어려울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4,000원에서 9만 원까지 왔는데 당연히 여기서 아직 안 판 사람들도 있겠죠. 그럼 차익 실현 물량이 더해지거나, 그리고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아 이제 좀 아닌 것 같다 실망해서 나가거나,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아 손절을 해야겠다 생각하거나, 이런 실망 매물이 보태질 때 하방 압력은 더욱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이미 추세 자체는 1차적으로 무너졌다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려도 이상한 구간이 아니라고 저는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이렇게 맥락 없이 오른 종목들, 고점에 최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한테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확신이 있는 종목이 아니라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듯이 목매달고 매매에 임하시면은 정말 오랜 시간 기회비용도 날리면서 계좌 손실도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매매 방식을 좀 반성하시면서 바꾸셔야 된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제 영상 보시고 중간중간에라도 이제 결심을 하시고 수익 보실 종목으로 이제 갈아타야겠다. 이제 문자 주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계속해서 뭐 신고가 달성한 종목들도 있고 뭐 여기는 안 나왔지만 뭐 소개해드린 종목 뭐 5%에서 10%씩 짧게 짧게라도 수익 구간 만들어주고 있는 종목 실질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우리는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일단 수익 나는 종목만 잘 공략하면 되니까요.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한다는 말 드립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 상황 그리고 궁금해하신 부분은 여기까지 보시고요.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 오셨듯이 수익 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테마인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해야 하는지 이제부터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그간 이제 뭐 주간 일정이나 개인 종목 그리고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라인들 이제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꼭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평생 투자 수단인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꼭 방송은 끝까지 집중하셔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봐야 될 종목은 HYTC라는 종목이고요. HYTC는 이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규 종목입니다. 2차전지 제조공정 중 극판 공정 및 조립 공정에서 사용되는 장비의 초정밀 제품을 생산하며 매출처는 삼성 SDI, 그리고 SK온, LG에너지솔루션, 국내 배터리 3사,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PNT나 CIS, 서브원 등 이런 상장 회사들이 있습니다. 상승 모멘텀 먼저 체크를 좀 해보면요. 글로벌 2차전지 시장이 이제 성장에 따라서 부품 수요가 이제 증가하는 폭이 안정적으로 계속 계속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2차전지 업체 증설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HTCY 초정밀 부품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2차전지 제조업체의 가동률 상승으로 제품 교체 주기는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또한 당연히 부품 수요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이로 인해서 벌써 뭐 반증을 하듯 발주 시기 그리고 발주량이 이제 좀 단축되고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가장 메리트 있는 부분은요, 국내 유사업체가 좀 있습니다. 살펴보시면 이노메트리라는 종목이 있고요. 그리고 PNT라는 종목도 있고요. 그리고 GI텍, 대보마그네틱, 엔시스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렸는데요. 이 종목들 대비해서 주가가 굉장히 할인된, 딱 말씀드렸을 때 저평가된 그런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여러 종목들 이런 유사업체 대비해서 대략적으로 30% 정도 할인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다시 한번 차트를 좀 보시면요. 이전 고점 형성 당시 24,000원까지 이제 치솟았던 적이 있죠. 상장하고 얼마 안 됐을 때. 네, 이때까지 치솟았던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하방 압력을 피해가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거래량이 없는 모습을 보이다가 이때부터 조금씩 대량 거래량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추세 전환의 시도도 좀 빠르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당연히 이슈도 있겠다. 이제 추가적으로 좋은 쪽으로 발주량이나 이제 감소 시기도 이제 계속해서 감소되고 있는 만큼 주목할 필요가 당연히 있는데요. 일단은 HYTC가 신규 상장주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신규 상장주는요, 특성상 이제 한번 추세에 도입을 하면은 하락 추세도 매우 깁니다. 대신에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을 때 추세를 돌리게 되었을 때 당연히 상승 추세도 길게 끌고 가서 신규 상장하고 이제 신고가 달성이 연속적으로 정말 몇십 일 나오는 경우도 이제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이제 추세 돌린 후 흐름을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 종목을 어디서 어떻게 잘 잡느냐가 매번 종목 수익률 극대화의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이 좋은 종목을 어디서 싸게 어디서 비싸게 팔아야 할지가 그만큼 중요한 것이고요. 좋은 종목이라고 해서 이제 무턱대고 들어가면 당연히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저점에서 시장 상황 맞춰서 이제 대응을 좀 해 나가야 되는 구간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좀 할 수밖에 없고요. 이번에 좋은 종목인 것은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이제 구독 인증을 남겨주신 분들한테 먼저 답변을 드릴 거고요. 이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위 상단 배너에 있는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 이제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계속해서 이제 좋은 종목 소개도 드리고 있고 이번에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당연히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이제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뭐 금양이나 뭐 물려있는 종목들 이제는 좀 고민이 많이 되셔야 될 텐데요. 뭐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셔서 망설이고 계신 분들도 이번 기회에 진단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손실은 줄이고 이번 수익 종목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이제 결심하셔서 지난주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이 아마 많이 나셨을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은 기분 좋게 상세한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저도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HYTC 종목 브리핑 드렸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